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어째 제대로 된 사업이 하나도 없냐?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 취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며칠 전이에요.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인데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취소가 됐습니다. 좀 약간 좀 불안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일부에서는 잠정적으로 이 사업은 망했다 라고 사실상 이제 맘 닫고 있었어요. 제 입장에서도요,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이 취소됐다, 요거 자체를 그렇게까지 막 심각한 뉴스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거 원래 망했었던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요. 근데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이 취소가 된 게 생각보다 상징하는 게 굉장히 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이 취소가 돼가지고 얼떨결에 재평가받는 게 하나 있어요. 그 재평가받는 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미 해군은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존망이 됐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사를 갖고 왔습니다. 미 해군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프로그램 취소하고 신형 소형 수상 전투함 도입 검토하겠다 라고 기사에 떴습니다. 이거 USNI 뉴스입니다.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해군이 더 빨리 건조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군함에 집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말은 되게 그럴싸하게 한다. 이거 느낌만 보면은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 프로그램이 끝났어. 어떤 프로그램을 딱 시작했는데 그 프로그램이 딱 끝났어. 그래서 좋아, 잘 끝냈군. 자, 이제 다음 사업 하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지잖아. 그 뜻이 아닙니다. 되게 문장을 되게 이쁘게 썼는데 문장을 이쁘게 썼다고 해서 상황이 이뻐지지는 않기 때문에요. 요약하면 컨스텔레이션급 존망했다. 속히 다른 사업을 진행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아무튼 뭐 협상 조건에 따라서 위스콘신 조선소에서 컨스텔레이션 요거 한 척 하고 그 다음에 콩그레스 요거 두 척, 딱 두 척 건조하고 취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돼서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은 딱 두 척만 나옵니다. 일단은 이 두 척도 사실은 매몰 비용이에요. 컨스텔레이션은요 거의 기공 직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진수할 수밖에 없고, 이 콩그레스도 제가 알기로는 기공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를 취소하기에는 그 스크랩 처리 비용이 아까우니까 콩그레스까지는 건조하는 것 같아. 그 이외의 배들은 아직 기공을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거 다 취소하겠다. 그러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은 원래 어떻게 진행될 예정이었냐? 원래 이렇게 예정될 상황이었습니다. 원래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1차선하고 2차선 나눠가지고 총 20척 건조한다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막 미 해군이 우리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10척 건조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게 1차선 얘기예요. 근데 사실은 프로젝트 자체는 2차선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총 20척 정도 건조한다, 이 소리인 겁니다. 근데 딱 두 척만 건조한답니다. 원래 계획에서 10%만 딱 건조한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나는 망했다고 하더라도 6척에서 8척 정도 건조하고 끝내겠거니 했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냥 2척 건조하고 끝낸대. Unlucky 줌왈트. 아니 이게 생각해보니까 unlucky 줌왈트도 아니지. 왜냐면 줌왈트는 3척 건조했어요. 근데 컨스텔레이션급은 2척 건조했단 말이야. 사실 줌왈트급의 승리가 아닐까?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 취소가 굉장히 좀 상징적이다고 말했잖아요. 왜 상징적이냐? 미 해군과 그리고 의회에서 공식적으로 LCS는 망한 사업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는 실패한 사업이다. 근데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어떤 걸 표방하고 시작을 했냐면 우리는 LCS의 실패를 답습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한 사업이란 말이지. 솔직히 컨스텔레이션급 자체는 죄가 없어요. 이 배 자체는 솔직히 죄가 없는 게 맞긴 한데 뭐 여튼 그래서 이 컨스텔레이션이 이제 죽어버렸잖아요. 알레이버크급은 더 좆뱅이를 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요, 저강도 임무도 맡고 있어요. 이 이지스함이잖아요. 원래 저강도 임무에 투입되라고 만들어진 배가 아니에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켜야 될 해역은 넓은데 넓은 해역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배가 없다 보니까 알레이버크급이 투입이 되는 거야 계속. 원래 저강도 임무를 맡는 배가 아닌데 저강도 임무까지 해야 돼요 얘가. 원래 컨스텔레이션급 자체가 알레이버크급이 이렇게 저강도 임무까지 하는 이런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건조한 거였거든요. 근데 컨스텔레이션급이 취소가 됐다. 이 뜻은 뭐냐? 알레이버크급은 저강도 임무를 더 해야 된다. 우리 1년 더 한다. 딱 이 상황이에요. 알레이버크급이 이렇게 혹사당한 게 꽤 됐어요. 불과 10년, 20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저강도 임무에 이런 이지스함이 투입되는 것 자체가 미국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졌거든요. 와, 미국은 돈이 많으니까 이지스함을 저런 곳에서도 투입하는구나. 역시 미국이야. 약간 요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불과 10년, 20년 전만 해도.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굳이 저런 거에 이지스함을 왜 투입하지? 라는 느낌이 된 거야. 사실은 배가 없어서 그렇게 한 건데 과거에는 이야 역시 풍족한 럭셔리 해군, 세계 최강 해군의 위엄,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거지. 그게 아닌데 사실은. <laughs> 운영 대비 유지비 측면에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짓을 억지로 했다는 의미가 돼요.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억지로 했냐? 원래 그런 임무는 페리급이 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올리브 해저드 페리급입니다. 줄여서 페리급이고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굳이 안 해도 되는 그런 저강도 임무를 이 페리급이 했어요. 근데 이 페리급이 약간 적당한 호위함의 상징이었던 그런 배였는데 문제는 이 페리급이 97년부터 2014년까지 모든 페리급이 순차적으로 퇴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미 해군은 페리급을 대체할 수 있는 군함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고강도 임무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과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 얘네 둘로 커버를 쳤거든요. 나머지 저강도 임무는 이제 페리급이 담당하는 요런 느낌으로 갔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High-low mix입니다. 이제 low한 임무는 페리급이 맡고 high한 임무는 이제 알레이버크와 타이콘데로가로 한다. 근데 이 고강도 임무 중에서도 살짝 low는 알레이버크급이 맡고 고강도인데 정말 high급은 타이콘데로가가 맡는 이런 계층이 명확하게 구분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이제 군 작전에서 가장 효율적인 그런 상태인데, 자, 그럼 지금은 어떠냐? 페리급 퇴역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고강도 임무는 여전히 알레이버크급이 맡고 타이콘데로가급이 맡습니다. 근데 이제 알레이버크급 얘는 플라이트 2A 혹은 <laughs> 플라이트 3 약간 이런 애들이고, 나머지 저강도 임무에는 플라이트 1 혹은 플라이트 2가 담당하는 이런 미친 상황이 돼버렸다. 물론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은 이 저강도 임무에 여기 아래에 LCS가 있어요. 뭐 여튼 요런 상황이 됐다. 이게 맞냐? 자, 이 상황이잖아요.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망했어. 그리고 LCS도 지들이 망했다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럼 이 상태를 계속 어떻게든 유지를 하고 다음 섭이 나와서 신병이 나올 때까지는 이게 버텨야 돼. 얘네들은 전역을 못해요. 전역을 윤허하지 않아. 근데 얘네들 점점 늙고 병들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긴. 그래서 개량을 하는 겁니다. 놀랍게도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요, 퇴역을 하지 않고요, 개량을 한답니다. 이거는 DDG 70인데 플라이트 1형인데, 플라이트 1형은 선체 수명 연장 작업 들어갑니다. 수명 연장을 하면서 어떤 걸 하느냐, 이지스 시스템을 새로운 걸로 추가를 하고 SM3, SM6도 호환되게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성능 개량을 해요. 자, 그리고 플라이트 2도 마찬가지로 플라이트 2A와 비슷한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플라이트 2A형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트 3 수준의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업그레이드 개량이 예정되어 있는데 2A형이 3형으로 업그레이드 된다. 이거는 좀 기대할 만한 부분이, 우리 세종대왕급하고 정조대왕급이 플라이트 2A형이거든요. 이 DDG 모드 2 2.0을 한다고 하면은 2A형 사양을 3까지 올린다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이지스함 6척들도 전부 이제 플라이트 3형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마냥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알레이버크급 초기형 기준으로는 제발 퇴역 좀 시켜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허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말하는데 혹시나 이제 알레이버크급 초기형의 선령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초도함은요 1991년에 나왔어요. 어메이징하죠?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1991년에 세상에 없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원래 1991년에 나온 애들이야. 퇴역을 해야 되는데 퇴역을 못한다니까? 91년생 김버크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내에서도 까이고 있어요. 대체 언제까지 우려먹을 거냐, 2500년까지도 쓸 것 같다 라면서 이렇게 까고 있습니다. 이 지네들도 이 상황이 한심하다는 거야. 낡은 배들은 빨리 퇴역시키는 게 맞아요. 그러면 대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뭐길래 이러냐? 왜 망했냐? 솔직히 말해서 스펙 자체는 좀 준수합니다. 만재배수량 7300톤에 속력은 최대 26노트예요. SM2, SM6, ESSM 사용하니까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2A형에 필적하는, 혹은 플라이트 3형에 필적하는 그런 군함이에요. 그런 군함인데 스파이 6 레이더하고 요런 디테일을 갖추기 위해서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가 10,000톤이 넘어갔죠. 근데 얘는 그걸 7300톤에 하되 성능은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형이랑 똑같이 가져가겠다. 솔직히 이전부터가 양심이 없는 겁니다. 생각을 해봐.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형이 그 스펙에 그 배수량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스펙에 그 배수량인 이유가 있는데 배수량을 줄이되 성능은 그대로 하래. 이게 무슨 양심이 없는 행동인가. 심지어 이 배는 미국이 독자적으로 만든 그런 규격이 아니에요. 원본 형태는 프램급이에요. 이 프램급에 어거지로 이지랄로 만들겠다고 한 게 컨스텔레이션급이에요. 아니 근데 웃긴 게 이 프램급은 애초에 적당한 호위함 수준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온 애예요. 프램급 자체가 페리급과 같이 적당한 규격에 적당한 성능에 가성비 군함을 대량으로 만들기 위해서 건조한 배거든. 그런 배에 무슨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형과 동일한 스펙을 만들어서 20척 이상 건조를 하겠대. 이게 무슨 양심이 없는 짓인가. 미 해군이 욕심이 과한 게 맞아요. 원래 계획은 진짜로 SM2하고 ESSM 정도만 장비할 예정이었대요. 굳이 따지면 현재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1? 플라이트 1에서 살짝 개량한 정도? 딱 그 수준에 있는 군함을 딱 만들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딱 그 수준이면은 이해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분명 처음에는 SM2와 ESSM 정도로 장비할 예정이었는데 미 해군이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을 시작을 할 때 포부가 뭐였어? 다시는 LCS의 실패를 맛보지 않겠다. 근데 하는 꼬라지가 LCS 사업이랑 똑같이 했어. 이 조그만한 거에 이거 놓고 저거 놓고 저거 놓고 자꾸 이지랄을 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죽습니다. 사실상 예정된 수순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꾸 이렇게 죽어버린단 <laughs> 말이야. 정신이 나간 거 아닌가. 이러니까 지금 미 해군이 엄청 까이고 있어요. 이게 약간 미 해군 종특이나 봐. 얘네들 병신이라고 지금 이렇게 돌림빵 당하고 있어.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미 해군이 자기네 국방산업 기반을 너무 과대평가해서 생기는 문제가 가장 커요. 지들 산업 기반을 정확히 체크를 해야지. 해군이란 군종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조선업이라는 산업의 뿌리를 두고 있는 군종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조선업이 망해버렸는데 그걸 고려 안 하고 고성능의 전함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생산하려고 하는 이 행태가 양심이 없는 행태입니다. 사실은. 가성비 군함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이제 산업적인 인프라가 쫙 깔려가지고 규모의 경제가 달성이 되니까 가성비가 가능한 거거든? 우리나라는 그게 돼요. 우리는 실제로 이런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건조한다 그러면 가성비로 만들 수 있어요. 왜냐? 우리는 조선업 쪽에서는 규모의 경제를 지금 이뤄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러다 보면 이제 제대로 된 전투함을 필요한 만큼 못 뽑아요. 그럼 필요한 만큼 못 뽑으니까 어떻게 된다? 기존에 있던 전투함들을 어떻게든 쥐어짜는 방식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미 해군이 이지랄 하는 거는 고육지책에 가까워요. 그래가지고 지금 미 해군이 한국하고 일본 조선소랑 만나서 계속 논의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지들 역량으로는 진짜 불가능하다는 걸 깨달았거든. 특히 이제 일본보다는 우리나라랑 많이 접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들은 얘긴데 일본도 생각보다 지금 조선업 역량이 많이 떨어졌대. 해자대 물량 공급하기도 바쁘대. 그 이상의 공급이 안 된대요, 얘네들도. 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해군의 수량도 충분히 공급해줄 수 있으면서도 미 해군의 공급 수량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서방에서 유일한 그런 나라래요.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 특이점 얘기했잖아요. 얘가 재평가받는다고 했잖아요. 이 재평가받는 게 뭐냐, 이건 기사 앞에 보면 돼요. 우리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프로그램 취소하고 신형 소형 수상 전투함 도입을 검토하겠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신형 소형 수상 전투함? 신형 소형 수상 전투함? 어디서 많이 봤는데? LCS입니다. 개어이가 없어. <laughs> 얘가 재평가 받는다고? LCS가 실패했다고 소리를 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실패한 게 아닐 수 있다. 사실 얘는 성공한 거다. 재평가를 받는 중입니다. 돌고 돌아 LCS인 게 존나 웃겨요 지금. 배수량 3000톤이야. 3000톤에서 좀 작긴 한데 그래도 3000톤 정도라도 어쨌든 대양을 누빌 수 있어요. 대양을 누비면서 적 연안에 저강도 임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LCS가 대공전하고 대잠전이 좀 부족해요. 그거 알레이버크급에 백업 받으면 되잖아. 물론 얘 자체적으로 대공과 대잠전은 모두 할 수 있게 그런 모듈화 시스템을 도입을 했지만 그 모듈화가 망한 거잖아. 그래서 지금 LCS 같은 경우에는 대공 대잠 포기하고 대기뢰전하고 대수상전만 가능한 좀 많이 큰 윤영하급 고속함 비스무리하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얘가 정답이었을 수도 있다. 얘 수량도 얘 합쳐서 50척인가 나왔을 거예요. 수량도 꽤 돼. 얘를 페리급 대신으로 쓰면 돼. 뒤에 헬기 갑판도 널찍하게 있어가지고 MH-60R 같은 고급 헬기 사용할 수 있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미 해군 지금 LCS 함종을 FF로 분류했어요. 얘 이제 호위함이에요. 뭐 LCS 비싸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유일한 대안이에요. 지금 현실적인 유일한 대안이에요. 얘밖에 그걸 할 애가 없어요. 안타깝죠. 근데 재평가를 받는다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지금 현재 미 해군의 계획 자체가 부족한 전투함과 저강도 임무에 투입할 전력을 무인기로 대체할 생각이라고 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이론이 있어요. 분산된 치명성, 분산 해양 작전, 그리고 유령함대 요런 개념이 있어요. 이런 개념은 지금 복잡해가지고 지금 설명을 안 드리는데 결론만 얘기하면 유무인 복합 운영체계 하겠다예요. 정말 놀라운 거는 이 유무인 복합체계에 가장 적합한 게 LCS예요. 갑판이 넓고 미션 베이라고 만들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에 다양한 무인기들을 다 때려박을 수 있어요. 심지어 이 LCS에는 well dock이 있어가지고 무인기를 사출시킬 수 있어. 이 갑판에서는 이런 무인기를 사용할 수 있어. 준내 넓어요. 원래는 너무 넓고 원래 모듈화를 위해서 쓰인 공간이 사실상 사업이 망해버려가지고 공간이 남는단 말이야. 이 미션 베이가 공간이 남아서 일부 부분을 헬스장으로 썼단 말이야. 테니스장인가? 그걸로 만들어가지고 쓰고 했단 말이야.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유무인 복합체계용으로 쓴다. 그러면 이 거대한 미션 베이에 다양한 드론을 적재하고 정비하고 그런 공간을 탈바꿈을 해버리면 일단은 LCS 특징이 속력이 빠르잖아요. 작전에게 빠르게 급파해가지고 거기서 무인기를 사용한다. 이 미 해군이 바라는 그런 역할에 최적화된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기 그지없어요. 이게 이렇게 재평가받는다고? 살다 살다 LCS가 재평가받는 날이 오다니. 자, 하여튼 결론입니다. 미 해군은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은 존망했습니다. 이 존망의 결과 미 해군은 2000년대 이후 시작한 사업 중에서 제대로 된 사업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DDGX가 남았어요. DDGX 잘 나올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과연 이 상황에서 DDGX가 성공할까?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이 상황에서 지금 DDGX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두 번째로 LCS가 재평가받아요. 정말 놀랐습니다. 살다 살다 LCS가 재평가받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미 해군의 해양 전략에 가장 부합한 함종도 LCS입니다. 정말 어메이징해요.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냐. 지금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을 대체할 소형 수상 전투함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소형 수상 전투함이 LCS가 가장 적합하다 보니까 LCS의 문제점이 몇 개 있거든요. 그 LCS의 문제점을 좀 개량 보완한 그런 전투함을 양산하지 않을까 추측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속도를 중시하다 보니까 연비가 떨어지고 항속 거리가 짧단 말이야. 고속성의 일부를 유지하되 그 대신에 미션 베이 크게 만들고 헬기갑판 크게 만들어가지고 무인기를 운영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면 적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전투함을 제대로 된 가격에 생산하기 위해선 한국이나 일본의 조선사와의 협력이 필수 불가결하게 될 것입니다. 뭐 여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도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끝!